네, 안녕하세요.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이 시간, 구청장에게 직접 듣는 정책 이야기, 구청장과의 대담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요, 임산부의 이동을 돕는 광진 맘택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지난 방송 이후로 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이죠.
어떻게 지내셨나요?
예. 글쎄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힘겨워하는 그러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코로나 정국이 이제 조만간에 진정되기를 바라고 함께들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바쁜 나날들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구청장님, 저희가 이동수단으로 택시를 자주 이용하잖아요.
예.
그런데 광진구에는 굉장히 특별한 택시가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광진 맘택시를 준비했습니다. 임산부 전용 택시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임산부들께서 병원의 진료도 보러 가시고 또 가사활동을 하는데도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임산부 전용 택시를 마련했습니다. 아마 이용하시면은 참 편리할 겁니다.
그럼 콜택시처럼 제가 병원을 갈 때 전화만 하면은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약 없이 호출만 하면은 바로 제 시간에 자기 집 앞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병원 진료만 해당이 될까요?
아닙니다. 병원 진료는 기본이고요. 산후조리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임산부 건강 프로그램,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죠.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때도 광진 맘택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맘택시는 평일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공휴일이라든지 야간에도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용해 보시면은 그 편리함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당장 이용을 해봐야겠네요. <laughs> 이렇게 활용성이 여러모로 많은 것 같은데 이쯤에서 가장 궁금한 건 그거겠죠. 이 택시 내부 모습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광진 맘택시는 승용차가 아니고 공간이 넓은 카니발을 전용 택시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비말 차단막을 갖다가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매번 새롭게 운영할 때마다 내부 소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산부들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용하려면 어떤 절차를 거치면 될까요?
예, 스마트폰에 IM택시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신 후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용을 마친 후에는 병원 영수증 등을 어플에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용 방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광진 맘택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임산부나 또 영아 가정이 있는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임산부님들 그동안 일상생활에도 불편이 있으셨고 병원을 이용하시는데 힘드셨죠? 이제 광진 맘택시를 이용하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생활하시다가 우리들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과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시면 저희들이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민에게 도움이 되는 이 시간, 구청장에게 직접 듣는 정책 이야기, 구청장과의 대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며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